여러분들의 경제 상식을 꽉꽉 채워드리겠습니다. 문현진의 경제 상식 사전입니다. 오늘도 주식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들, 그리고 뭔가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내용들 제가 쉽게 하루에 10분만 투자하시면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오늘은 PBR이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난주에는 PER이었다라고 하면요, 이제 PBR인 것 같은데 PER은 여러분들이 지난주 영상을 보셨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PBR도 우리가 주식 투자하다 보면은 많이 들려요. 뭐 우리 증권 전문가들이라든지 경제방송에서 많이 다룬단 말이죠. 근데 뭔지를 알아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게 뭐 어떻다는 건데, 뭐 어떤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뭐 그런 걸 우리가 파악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 자, 일단 PER은 뭐 안전한 투자를 도와주는 나침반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국전력에 대한 이제 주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도 PBR이 0.2배밖에 안 된다. 그게 무슨 말인데 0.2면 낮으니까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좋은 거야 나쁜 거야 <laughs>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전기요금 딜레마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PBR이 0.5밖에 안 되는데 매출은 성장주급이다 라고 하면서 눈에 띈다라고 하면서 홍보를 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PBR이 도대체 뭔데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PBR이라고 하는 것은요, 주당 순자산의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Price Book Value Ratio라고 이렇게 이름을 부르기도 하는데, book value라고 하는 게 장부상 가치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부상의 자산의 가치와 한 주당의 비율이 어느 정도인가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자, PER하고 비슷하죠. 한 주당 돈을 얼마나 벌어오는가, 한 주당 자산이 얼마인가 정도를 계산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일단 기업의 주가는요, 어쨌든 사업의 기대감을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의 순자산의 가치보다 높게 책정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를테면 연예인들이 앞으로 얘는 더 성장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은 몸에 갑자기 뭐 이빨에 금을 끼워 넣는다든지, 뭐 손목을 우리가 대신 손을 금으로 바꾼다든지, 마이더스의 손처럼 막 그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머리카락을 뭐 금으로 바꾼다든지 그런 것도 아닌데 계약서상의 몸값이 올라가게 되죠. 그런 것처럼 사람의 물질적인 가치는 그대로이지만은 가격이 가능성, 가치를 생각하다 보니까 올라가는 경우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기업도 자산이 실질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불어난 것은 아니지만은 기대감, 이 회사는 앞으로 돈을 많이 벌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이 회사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때문에요, 그 특정 회사에 거래가 되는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려고 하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기업의 자산 대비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로 올라왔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파악을 해볼 수 있는 지표가 바로 PBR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는 그런 심리적인 요인이 있는데 실제 자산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로 평가가 되었는지를 우리가 판단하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PBR은 결국 BPS라고 하는 것을 먼저 구한 다음에 적용을 할 수 있는데요. BPS 말만 들어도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것도 뭐 book value per share라고 해가지고 한 주당 이 회사의 자산은 얼마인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당 순자산의 가치를 먼저 찾아내고요. 그리고 한 주 가격에서 그걸 나누니까는 BPS에서 PBR로 바뀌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BPS는 기업의 총자산에서 부채를 빼면요, 순자산이라는 게 남게 돼요. 이제 빚을 다 뺀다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순자산이 남는데 이것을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뭐 어려운데 뭐 이게 다 외울 필요까지는 없어요. <laughs> 뭐 이런 거는 외울 필요 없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주가 만약에 10,000원인데 이 10,000원 대비해서 자산의 가치가 1,000원이다 라고 하면은, 아, 이 회사는 자산은 1,000원인데 주가가 10,000원까지 고평가되어 있구나, 엄청난 기대가 들어가 있는 기업이구나 라고 파악을 해볼 수 있고요. 1,000원인데 10,000원인 주가가 생겼다라고 한다면은 BPS가 1,000원이다. 한 주당 자산 가치는 1,000원인데 한 주의 가격은 10,000원이다. 몇 배죠? 10배죠. 그래서 PBR은 10이 됩니다. 그래서 PBR은 높으면 높을수록 기업이 고평가, 기대감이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낮으면 낮을수록 기업의 가치, 얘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가치보다는 저평가를 받고 있구나라고 이해를 해볼 수 있겠죠. 어찌됐든 그런 것들 때문에 뭐 저평가일 수도 있지만요. 아니면은 기업의 자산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위험 요소라든지 안 좋은 부정적인 내용들 때문에 기대가 떨어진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PBR이 낮다고 해가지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 가지 상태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PBR을 맹목적으로 낮으면 좋다, 뭐 높으면 좋다, 나쁘다, 뭐 이런 걸 평가할 수 있는 지표까지는 아니고 이해를 먼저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PBR을 우리가 5년 전에 저 PBR이 낮은 기업들을 20개를 샀다면은 수익률이 얼마나 될까라고 이렇게 또 증권사라든가 기자들이 이렇게 써놓은 글이 있더라고요. 12개 종목이 상승을 했다라고 하죠. 그리고 그 수익률이 자그마치 뭐 평균적으로 30% 이상이 넘는다라고 해요. 그만큼 PBR이 낮다라는 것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자산의 가치보다 조금 사람들이 저평가, 기대감이 별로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주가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자산의 가치를 재평가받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PBR은 어쨌든 기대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기대가 생길 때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우리가 사람의 인식이 안 좋아지게 되면은 맨날 지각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지각을 안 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맨날 똑바로 시간을 다녀야 될 것 같고 그렇게 신뢰를 쌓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주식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PBR을 보면서 내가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요, 장기 투자 관점으로 잡아야 되겠죠. 어찌됐든 기업이 가진 자산은 1억인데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만약에 5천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회사가 가진 자산보다 시가총액, 거래가 되고 있는 거래액 자체가 5천만 원밖에 되지 않는 거거든요. 그 말은 자산만 팔아도 1억인데 시가총액이 그거보다 낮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은 말이 되냐? 아니 거래를 하는데 이 회사가 5천만 원짜리라고? 아니 회사가 가진 땅이랑 뭐 이런 것들 다 하니까 1억짜리란 말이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만큼 기대가 떨어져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걸 없앨 수 있는 요인이 있는지를 분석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몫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든 PBR이 낮으면 장기 투자 관점에서 나쁘진 않습니다. PBR이 낮다라는 것은 어찌됐든 자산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는요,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거래액보다는 훨씬 더 높은 거니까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 걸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PBR이 낮은 기업들은 좀 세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근데 PBR이 오랫동안 낮게 형성되어 있는 기업들을 원래 자산의 가치 대비보다 주가의 기대가 낮은 기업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는 말은 저평가라기보다는 원래 그런 기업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런 요인을 찾아야 됩니다. 왜 이렇게 저평가를 받고 있는지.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 한번 해볼 때 저평가 받는 요인이 만약에 A라는 요인이 있다라고 했을 때 내 생각엔 이건 달라 라고 하면 투자 메리트가 생기는 거고요. 그래, 그럴만하네. 얘는 이거가 없어지기 전까지는 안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저평가가 아니라 원래 그런 기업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PBR이 낮다고 해서 무조건 현혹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고요. PER과 마찬가지로요. 업종 전체 PBR도 같이 살펴본다면은 업종의 분위기도 좀 알 수 있겠죠. 뭐 자동차는 PBR이 원래 자산 가치보다 뭐 기업의 가능성을 좀 낮게 보기 때문에 PBR보다는 조금 낮게 형성되어 있다, 또는 PBR하고 거의 비슷하다, 한 배에서 두 배 수준이다 라고 본다든지, 또는 어떤 뭐 성장주라든가 이런 것들 봤을 때는 야, 이건 앞으로 미래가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PBR이 100이 넘어도 괜찮은 정도야 라고 이렇게 다른 업종과 비교해 봤을 때는 뭐 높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업종의 PER과 PBR 이런 것들을 같이 보는 게 좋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PBR이 낮다고 해서 모든 기업이 상승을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아까 전에 봤던 뉴스처럼 5년 전에 저 PBR이었지만 8개 종목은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반토막이 난 기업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PBR이 상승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요. 다양한 정보와 함께 분석을 해야 되고요. 앞으로 이게 올라갈 수 있는가, 기업의 자산가치보다 기대감이 좀 더 생길 수 있는가, 지금이 진짜 저평가 구간이 맞는가를 분석을 하는 게 여러분들의 몫이라는 것을 항상 명심하세요. PBR이 낮다고 해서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PER에서 E만 빼고 B로 바꿨습니다. 한마디로 정의한다면은 PBR이고 뭐고 싸게 사면은 장땡입니다. 예, PER 때도 제가 말씀드렸죠. PER이고 뭐고 싸게 사면 장땡이다. 그대로 B에서 E에서 B로 바꿨을 뿐이에요. 주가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기업이 아무리 좋고 나쁨을 떠나가지고요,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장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소비하는 건 아니잖아요. 주식을 샀다고 해서 돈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우리는 다시 팔아야 돼요. 되팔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쨌든 우리는 거기서 마진을 남기고 차익을 노려야 되는 장사꾼이라고 봤을 때요.
뭐 PBR이고 PER 다 좋습니다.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싸게 살 수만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PBR을 보셔도 좋고 PER을 보셔도 좋고 안 보셔도 좋고요. 외국인 수급을 봐도 좋고요. 뭐도 좋습니다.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물건을 사서 우리는 장사를 해야 된다. 그 관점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다양한 것을 본다면 싸게 살 확률이 높아지겠죠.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의 경제 상식 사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